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38장 14절로 23절입니다. 찾으신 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38장 14절로 23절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리 비밀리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빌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빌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네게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꾀어 이기고 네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빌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으로 불사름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갈 뿐이 아니냐. 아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 안에 있는 행복을 보시기 위하여서 또 주님 안에 있는 은혜를 누리시기 위하여서 온라인으로 또 오프라인으로 이 거룩한 새벽 주일 아침부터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왕관의 보석 같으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평강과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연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진정 인생의 행복을 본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만난 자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로 속죄함을 입은 자들이요, 이 땅이 전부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또 그 인생길을 성령께서 친히 동행하시고 세밀하게 돌보시고 지키시는 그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누가 진정 행복한 인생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스스로 행복을 놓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이 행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이 완전한 행복을 놓치고 살아갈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불완전한 세상에서 불완전한 사람들끼리 만나는, 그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인생의 문제와 갈등들 속에서 우리는 번민하고 고통을 겪게 되고요. 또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죄를 쫓아 살고 탐욕을 쫓아 살면서 그렇게 거짓 행복과 탐욕을, 쾌락을 쫓아 사는 삶으로 말미암아 인생에서 허탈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더욱이 이러한 인생의 고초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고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지만 내 기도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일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경영을 보면서 때로는 우리는 당혹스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명확하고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인생들이 불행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늘 행복한 인생을 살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항상 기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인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늘 이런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 언제라도 어떤 순간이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항복하는 인생이 되면 우리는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이 그 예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와 선지자 예레미야의 비밀 회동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분단이 되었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단된 이 나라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이 시드기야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라고 우리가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시드기야 왕은 자신을 왕으로 세우는 데 일조한 바벨론에게 처음에는 친바벨론적인 정책들을 펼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권이 계속되고 여러 주변 상황이 변화되면서 또 가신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 친바벨론적인 정책들을 거두고 이제 바벨론을 반하는 정책들로 갈아타게 되는데요. 이를 안 좋게 여긴 이 바벨론에서 이제 이것을 구실로 삼아 남유다를 삼키고자 멸망시키고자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라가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드기야가 지금 이 상황은 예루살렘만 남기고 모든 이제 남유다에 있는 땅들이, 영토들이 지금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시드기야 왕은 급한 마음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것을 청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우리 예레미야 38장 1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나라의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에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었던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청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 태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성전 셋째 문으로 오게 했습니다. 이 성전 셋째 문은 왕만 출입할 수 있는, 그러니까 외부에게 공개되지 않은 일종의 비밀 통로 같은 곳입니다. 그곳에서 예레미야를 몰래 불러내서 예레미야를 몰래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밀스러운 회동의 시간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대낮에 만난 게 아니라 이 시드기야 왕이 이 예레미야를 밤중에 불러내서 이 비밀스러운 곳에서 둘만, 단 둘이 만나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뭐냐? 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이 말을 누구에게도 이르지 못하도록 비밀에 붙였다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그의 태도를 우리가 엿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시드기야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함으로 받고 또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복하고자 했다면 이와 같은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예레미야를 대낮에 자신이 집무하고 있는 왕궁으로 불러서 모든 신하들이 듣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드기야 왕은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를 조심스럽게 만나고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아주 비밀스러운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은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하고 듣기는 들어도 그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하지 않을 여지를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그 말씀에 항복하려는 태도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먼저 의식하고 자신의 정책에 참고 정도 할 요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만약 자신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은 말씀이 떨어진다면 언제라도 그 말씀을 거부할 수 있는 여지를 두려고 시드기야 왕은 지금 이 비밀스러운 회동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오늘 함께 읽으신 15절에 보시면 하반절에 이렇게 시드기야의 중심을 꼬집는 말을 합니다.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은 듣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한다 할지라도 당신은 이 말씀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뿐만 아니라 이미 앞선 왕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수차례 전해왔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을 이 백성들과 왕에게 전해왔습니다. 근데 시드기야 왕은 그때마다 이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예레미야, 자신의 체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웅덩이에 가두고 핍박하는 일들을 벌였던 것을 예레미야 스스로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 그대로 전한다 한들 왕은 듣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드기야의 왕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우리가 혹시 우리 안에 시드기야 왕 같은 모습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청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을 때 순복하고 항복하고 완전히 순종으로 나아가기보다는 나의 생각으로 재단하고 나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불순종하고 언제라도 거부할 수 있는 여지를 둔 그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라는 분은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자신의 저서에서 한 2월 묵상집을 회고하면서 기록하면서 이런 문구를 썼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니라고 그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출애굽기 20장 19절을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요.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출애굽기 20장 19절에 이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임재가 너무 엄중하고 두렵고 경외함이 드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모세, 당신이 듣고 당신이 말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 말씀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모세 당신이 말씀하시면 그 모세 당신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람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불순종할 여지를 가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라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리고 오늘 시드기야 왕처럼 어쩌면 우리에게도 불순종의 여지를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들어도 부담스러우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전도사님의 말씀이고 목사님의 말씀이고 설교자의 설교이기 때문에 난 거부할 수 있다, 불순종할 수 있다, 그런 여지를 우리가 두고 있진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하고 복된 주일에 오늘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또 수많은 목사님들과 전도사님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 떨어질 것인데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여지를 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든 그대로 순복하겠습니다. 항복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의의 씨를 심고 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시드기야 왕의 이런 하나님 말씀 앞에 그릇된 태도는 그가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못하게 만들었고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게 했습니다. 시드기야 왕에게 생명을 보존시켜 주겠다는 약조를 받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해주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읽으셨던 예레미야 38장 17절과 18절의 말씀을 조금 긴 말씀이지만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긴 말씀이지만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르시기를 시드기야 당신이 바벨론에게 가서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당신은 살 것입니다.
당신의 날은 보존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여 주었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의 반응은 어떠했냐? 19절에 보면 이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두려워한 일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는 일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항복한 유다인들의 평판, 그러니까 자신의 지위, 평판, 체면, 이 실추되는 것이 두려워서 내가 이 말씀을 순복하지 못하겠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차 예레미야가 20절과 21절에 아닙니다. 그래도 왕이시여 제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에게 나아가서 항복하십시오. 항복하면 당신이 살 것입니다. 그러나 항복하지 않으면 비참한 결말을 맞이할 것입니다. 재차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권하여 보지만 시드기야는 이미 마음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말씀에 내가 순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어디 가서 얘기라도 꺼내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전파하지 마십시오. 시드기야는 완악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모습은 비단 시드기야만의 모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어쩌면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어렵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유, 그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어떤 외부적인 환경과 어떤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기 어렵다기보다는 정말 정확하게 보자면 바로 나 자신의 체면과 지위와 명예와 나 자신의 어떤 생각과 판단, 나의 힘을 의지하려는 이런 영적인 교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항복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돌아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 본문만 보아도 사실 시드기야에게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남유다의 왕이 바벨론에게 항복을 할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힘이 없어도 연약해도 맞서 싸워라, 내가 함께 싸워주겠다, 이런 말씀이면 두려움을 내어쫓고 용맹하게 맞서 싸우는 것 이해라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적에게 완전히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해가 되지 않아 시드기야 왕이 자기 자신의 판단과 지혜를 의지해서 지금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이해되지 않고 이런 하나님의 이런 말씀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소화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고 내가 순종할 수 없을 것 같은 순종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가 우리에게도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그런 순종을 요구하시느냐? 그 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받아내기 원하시는 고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당신이 나의 진짜 주인이십니다.
내가 내 인생 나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정말 진짜 주인이십니다라는 고백을 받아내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한 교회가 부흥해서 주차 공간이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인근에 건물이 올라가지 않은 큰 공터가 있어서 어느 날 교회에서 그 땅의 주인을 찾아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일만이라도 이 공터에 주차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려운 부탁이지만 그 땅의 주인은 흔쾌히 그 부탁을 수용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1년 동안 마음껏 쓰십시오. 예배가 있는 날에 교회에서 원하는 대로 이 주차 공간을, 이 공터를 마음껏 쓰십시오. 그렇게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다고 합니다. 단 52주 중에서 한 주는, 52주 중에서 한 주는 이 공간을 좀 제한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 공간이 생긴 것이 어디냐, 사람들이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주차를 하면서 이용을 하다가 그게 한 달, 두 달, 세 달, 반년이 이렇게 흘러가면서 어느덧 이 사용하지 못하는 한 주에 대한 의문이 사람들 안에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약속한 이 한 주를 남기고 있는데, 아니 왜 공터의 주인은 사용하게 할 거면 다 사용하게 하지 왜 이 한 주를 제한을 할까? 그러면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궁금도 하다가 의심도 했다가 이젠 불평도 하고 원망도 하면서 이윽고 어떤 사람이 그 주인을 찾아가서 따져 묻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니 이 공간을 우리에게 다 주면 다 주는 것이지 왜 한 주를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는 것입니까? 그러자 그 주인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래야 누가 주인인 줄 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편을 주시고 순종하기 어려운 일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야 우리 인생 누가 주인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볼 때 옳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항상 옳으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옳은 겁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았을 때 옳은 일, 옳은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일이 옳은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바로 함으로 말미암아 순종, 하나님 앞에 온전한 항복으로 나아가 진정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알면 얼마나 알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혜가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장 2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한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리고 항복할 때 우리는 진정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괴롭고 불안하고 불행하다 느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가 처음 살아가는 인생, 모두가 처음 운전하는 초보 운전, 이 인생길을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에 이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나아가기보다는 지금까지 수많은 인생들을 가장 안전하고 또 사는 길로, 생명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신, 그 운전대를 친히 잡고 인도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인생의 베스트 드라이버십니다. 초보 운전인 우리가 이제 운전대를 내려놓고 베스트 드라이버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운전대를 내어 맡길 때 우리 안에 있는 불안과 괴로움과 염려와 두려움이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진정 행복한 인생, 그것은 하나님께 항복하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복하면 행복합니다.
항복하면 행복합니다.
네, 한 번 더 할까요? 항복하면 행복합니다.
항복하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인생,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안에 있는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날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을 다 드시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손을 들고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붙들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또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 우리가 불순종의 여지를 갖고 그 말씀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어떤 말씀이신지 온전히 순복하고 순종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복하고 항복하는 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나라는 하는 영적 교만을 꺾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복하고 항복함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옳으신 하나님의 경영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이 불안과 두려움, 괴로움에 휩싸인 인생이 아니라 진정 복된 인생, 행복을 누리는 행복자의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시드기야의 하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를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 오늘도 수많은 말씀들이 우리를 지나가고 하나님 단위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며 나아갈 터인데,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항복하고 순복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진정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